안녕하세요. 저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랜드에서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많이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네, 이렇게 관객석 가득 메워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의미 있는 날인데 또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분들과 또 의미 있는 영화로 의미 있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배우분들이랑 감독님 퀴즈도 하나씩 낼 건데요. 퀴즈 꼭 맞추셔서 여기서 준비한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보검 배우님부터 퀴즈.
네, 어, 원더랜드에서 저 박보검과 또 수지 씨가 맡은 역할의 full name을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실까요? 어, 잘 모르시겠죠? 영화의 그 시형이긴 한, 이게 이제 시형이긴 한데 관심이 여기요 하신 검정색 마스크 쓰신 분 다시 한번요. 혹시 그러면 수지 씨의 이름은? 오, 정답입니다.
내려오세요.
고맙습니다.
내려오셔서 선물 받으세요.
네, 맞습니다. 저의 이름은 박태주, 수지 씨 이름은 구정인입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제가 드릴 질문은 음, 정인과 태주의 직업은 뭘까요? 어, 처음 제일 네, 맞아요. 아, 맞, 맞습니다. 너무 쉬웠나요, 질문이?
<laughs> 네, 내려오셔서 선물 받으시죠. 내려오세요.
예쁘네요.
영화 찍으면서 뭐 많은 즐거움이 있었, 있었겠지만 특히 태규정과 함께 찍은 시간이 제일 저한테는 행복한 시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두 분이 이렇게 채워준 많은 그 마음들이 영화에 진심으로 담겼는데 그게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길 바라, 바랍니다. 두 분, 두 분이, 네. <laughs> 두 분, 이거 좀 어- 어려운 문제입니다. 근데 뭐 두 분이 같이 노래했는데요. 그 노래 제목을 정확히 아시는 분 계십니까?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아직 영화 보기 전이라서. 네네네. 저 여기 흔드시는 분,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려오시죠.
아이고.
네, 그럼 여- 여러분 영화 재미있게 관람해 주시고요.
조심조심 가십시오.
저희는 또 열심히 홍보하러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부탁드리고 많이 전달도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